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카카오뱅크 매매 전략입니다. 자, 카카오뱅크가 어제 돌발 변수가 좀 있었었죠. 좋은 소식은 아니었고 장 시간 외에 블록딜 이슈가 불거지면서 오늘 또 갭하락이 좀 크게 시작을 한 종목이었습니다. 어제 시간에서 한 5.6% 정도 하락을 했고 오늘 시가는 그보다 조금 더 개미들 투매가 나와주면서 7%가 넘는 하락을 보였죠. 자, 주식이란 게 이래서 정말 어려운 거죠. 아무도 돌발 변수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블록딜 이슈가 나올 걸 알고 계신 분이라면 이 종목을 보유할 필요도 없었고 관심 갖고 지켜볼 필요도 없었는데, 이래서 주식이 좀 어렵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또 그래서 재밌는 거다 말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블록딜 때문에 이 카카오뱅크를 혹시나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정말 좀 황당한 갭하락을 맞지 않았나. 자, 위기는 기회일 수도 있죠. 종목을 보유하신 분들에게는 조금 고통스러웠겠지만 저점 매수를 노리고 기회를 엿보는 사람들, 특히 주가가 높아서 쳐다보긴 하지만 주가가 높아서 매매를 못했던 분들에게는 또 오늘 좋은 매수 타점을 줬던 건 사실입니다. 특히 블록딜 이슈 재료를 갖고 과거에 움직였던 종목들을 분석해 보신 분들, 경험해 보신 분들은 정말 종목에 큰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 심각한 펀더멘탈 훼손이라든지 상승 모멘텀이 완전히 소멸됐다든지 이런 완전한 악재가 있지 않는 이상 보통 블록딜 이슈로 주가 하락, 갭하락하게 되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단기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카카오뱅크 같은 우량주는 더더욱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았겠죠. 그런 관점으로 장중에 텔레그램 방을 통해 가지고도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런 포인트를 잘 체크하신 분들은 오늘 또 매매 타점을 잘 잡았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런 관점으로 오늘 시가 베팅을 이 종목을 했었고요. 사실 제가 예상했던 시나리오는 조금 더 하락이 나오면서 분할 매수로 평단을 좀 낮추면서 물량을 매집한 이후 어느 구간에서 높은 확률로 기술적 반등이 좀 시원하게 나오는 예상 시나리오를 좀 그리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시가가 저가가 됐고 갭하락이 더 크게 나오지 않았다는 점은 좀 아쉬웠고요. 그 영향, 그 전략대로 움직여주지 않아가지고 생각보다는 비중을 많이 실지는 못했고요. 또 반등도 사실은 생각보다 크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아마도 하락폭이 더 깊었다면 반등폭도 크지 않았을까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아쉽게도 단기 반등이 생각보다 낮게 나와서 작은 수익을 좀 챙기고 나왔지만, 어찌됐든 이 블록딜 재료, 특히 이런 종목, 이런 재료로 인해 움직이는 종목들을 과거에 많이 경험해 보신 분들은 오히려 겁을 먹기보다는 좋은 또 기회를 주는 구간에 왔구나 하고 타점을 좀 잡아가지 않으셨을까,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었는데, 특히 저희 뭐 회원님들이나 이런 분들에게는 이 종목을 그래서 공략 포인트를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 분들은 뭐 안정적으로 좀 수익이 나지 않았을까 싶고요. 다만 기대 수익이 생각보다 높지는 않아 가지고 재미가 썩 좋지는 않았다. 특히 저는 이 종목을 과감하게 매수할 수 있었던 근거는 최근에 이 종목의 주가를 상승시킨 건 누가 봐도 수급이죠. 연기금, 기관의 아름다운 연속적인 수급, 특히 최근에 외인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장마감에 기관 외인 이 수치가 맞나요? 이게 바뀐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제가 4시쯤에 확인한 거랑은 조금 수치가 반대로 나오지 않았나. 자, 어찌됐든 자, 어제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블록딜 이슈 때문에 외인이나 기관도 말 그대로 물린 거죠. 이대로 이 종목이 죽을 수 있을까? 이렇게 올랐던 종목이, 기관 외인들 수급으로 올랐던 종목이 이렇게 죽을 수도 없을 뿐더러 블록딜 이슈가 악재는 맞지만 이 구간에서 심하게 들어온 우리 외인 기관들, 얘네들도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 굉장히 손실 금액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얘네들은 주가 부양을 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포인트를 잘 체크를 하셨다면 오늘 블록딜로 주가 갭하락은 굉장히 좋은 공략 포인트가 아니었을까. 그런 부분을 잘 체크를 하시고 전략을 세우신다면 이 카카오뱅크 같은 종목이 좋은 매수 타점 구간을 줬을 때 기회로 활용할 필요가 있겠죠. 최근에 이 블록딜 이슈 관련 종목들이 몇몇 있습니다. 그런 케이스들을 좀 공부해 두시면 가장 최근에 기억나는 종목이 명신산업, 카뱅과 비교할 정도의 종목은 아니죠. 시총도 상대적으로 가볍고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카뱅보다는 좀 아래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블록딜 이슈가 8월 19일 날 이 명신산업이 나왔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순간적인 기술적 반등이 크게 나옵니다. 또한 최근에 제가 기억나는 부분이 두산 퓨얼셀, 이런 종목도 블록딜 이슈로 크게 갭하락을 했던 종목이고, 자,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약 3조 5천억, 블록딜 제 기억 속으론 한 4천억 정도 나왔던 기억이 있는데 확인해 볼까요? 3천억이었나? 3천억이었나 보네요. 그쵸? 아, 4천억 맞죠? 언제? 10월 6일.
작년 10월 6일이 이 부분이죠. 저도 이때 매매를 했기 때문에 기억을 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블록딜 시총의 10분의 1 정도의 블록딜 금액이 나오다 보니까 갭하락이 굉장히 컸습니다. 시간 외에서 16%, 개인의 투매까지 이어지면서 하락폭이 굉장히 컸었고요. 시간 외에서 제 기억 속으로 한 7%, 8% 정도 하락을 했는데 시가가 개인 투매가 투심이 좀 더 약해지면서 낙폭이 좀 과하게 나왔죠. 16%. 자, 보시는 것처럼 그 위에 차트 모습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 차트를 보고 카카오뱅크가 또 이렇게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두산퓨얼셀, 명신산업처럼 낙폭이 과하면 과할수록 단기 반등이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 특히 이 종목이 갖고 있는 펀더멘탈이라든지 상승 모멘텀이 크게 훼손된 상황이 아니라면 블록딜은 악재는 맞지만 단기 악재에 그칠 경우가 많고요. 그런 포인트를 잘 체크를 하신다면 카카오뱅크가 블록딜 때문에 갭하락을 한다면 좋은 또 매수 기간을, 매수 타점을 주는 기회로 활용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쵸? 자, 우정사업본부에서 1조 원 블록딜 이슈였고요. 자, 이 종목이 시총이 40조입니다. 1조는 굉장히 큰 금액이지만 시총 대비 1조는 40분의 1, 굉장히 큰 금액은 아니죠. 그런 포인트를 알고 계셨다면 이런 구간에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타점을 잡아갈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처럼 어떤 종목도 돌발 변수는 항상 존재를 합니다. 오늘만 해도 진원생명과학 유증과 무증을 동시에 진행을 했죠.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고 돌발 변수는 누구도 예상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변수가 나왔을 때 과거의 경험이라든지 주식에 대한 재료 해석, 악재에 대한 해석을 할 줄 아시는 분들이라면 항상 위기 속에 기회가 올 수 있다는 점, 그런 점을 좀 잘 공부를 해두시고 활용을 잘 하신다면 향후에 이와 비슷한 또 케이스가 발생을 했을 때 남들은 공포에 떨 때 우리는 안정적으로 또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카카오뱅크가 그런 좋은 예를 좀 들어준 종목이 아니었나 싶고요. 자, 이 종목이 어찌됐든 저는 아직도 당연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상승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요. 상승 모멘텀도 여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차트 관점으로 봤을 때 지금 포지션이 굉장히 애매한 구간이죠. 보시는 것처럼 전고점 부근에서 돌파를 노리고 있는 차트 모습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주가가 크게 가격 조정을 받아서 좋은 구간까지 밀려 내려온 상황도 아닙니다. 중간 구간에서 애매하게 떠 있는 상황이죠. 위로 올라가주면 다행이지만 조금 더 가격 조정을 받으러 내려와도 할 말이 없는 자리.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매수 근거를 조금 더 하나하나 한 개라도 더 추가를 하면서 포인트를 잡아가야 되는데, 카카오뱅크는 뭐 재료나 이런 것들, 상승 모멘텀, 뭐 펀더멘탈은 다 좋은 거 아시죠? 다만 카카오뱅크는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추가적으로 앞으로 확정적으로 나올 특별한 재료가 있는 종목은 아니다. 기업 가치가 좋고 카카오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는 것 자체, 그리고 은행 관련주의 대장주, 앞으로 어쩌면 카카오처럼 국민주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종목, 그만큼 많은 개미들이 관심을 갖고 지속적인 매수로 들어올 수 있는 종목이 카카오뱅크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트 관점으로는 애매한 포지션에 있는 것도 사실이고, 자, 이 종목은 누가 뭐래도 시총이 40조 대형 종목이면서 수급주입니다. 일반적인 다른 종목들과는 결이 다르죠. 자, 수급주는 수급주의 포인트를 맞춰 매매 타점을 잡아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무조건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해서 애매한 구간에서 포지션을 잘못 잡게 되면 굉장히 하방이 열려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좋은 종목은 맞지만 갑자기 이런 구간에서 수급 이탈이 커진다면 주가가 밀릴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되겠죠. 또 반대로 수급이 들어와주는 날은 그날 날을 잡고 우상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도, 평단을 낮추길 원하시는 분들도, 또한 신규로 매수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수급을 체크하시면서 매매 타점을 잡아가시면 되십니다. 평상시보다 많은 양의 프로그램 매수세가 들어와 준다든지, 평상시보다 외인이나 기관 매수세가 안정적으로 들어와 준다든지, 반대로 매도세가 강한 날은 그날은 매수 관점보다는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 매수를 하더라도 평상시보다는 타점을 굉장히 많이 낮춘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가는 전략을 취하시는 게 이 수급주를 매매하는 기본 전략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런 포인트를 잘 체크를 하신다면 카카오뱅크는 굉장히 좋은 종목, 하지만 애매한 포지션에 있는 구간에 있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높은 가격대에서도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릴 거라고 보고요. 향후 주가의 전망은 굉장히 밝은 종목인 만큼 당분간은 관심 종목에 좀 편입을 해두시고 매매 타점을 좀 잡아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분봉상 관점으로 보면 보시는 것처럼 공방이 많이 이뤄졌던 구간까지 주가가 밀렸죠. 이런 구간은 굉장히 매력적인 타점 구간입니다. 이런 구간에서 큰 수급 이탈, 외인 기관의 매도세가 커지지 않는 이상 굉장히 높은 확률로 우상향 차트 모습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고요. 반면 반대의 수급이 나오게 되면 또 주가가 밀릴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되기 때문에 비중 조절을 좀 신경 쓰시면서 관심을 좀 가져보신다면 카카오뱅크는 향후 주가 전망이 굉장히 밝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뭐래도 수급주인 만큼 수급주 체크만 잘하면 되겠죠.
자, 관심 종목에 항상 올려놓고 지켜보는 종목인 만큼 자주 영상을 좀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